안녕하세요. 3일경제독립TV입니다. 3일 복지 뉴스인데요. 오늘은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. 만 65세 1956년생 이상인 분들은 2021년부터 기초연금 30만원 지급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이 주어지는데요. 오늘 그 따끈따끈한 30가지 복지 혜택, 무료 복지 혜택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2021년부터 기초연금 혜택이 소득 상위 30%를 제외하고 소득 70% 이하는 다 받을 수 있게 바뀌는데요. 단독 혼자는 25만 4,700원을 받고 부부가구는 20%를 제외한 최대 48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소득 하위 40%는 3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2021년부터는 하위 70%는 월 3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혜택, 통신비 할인 혜택인데요. 기초연금 수령 대상자 통신비 22,000원 이상이면 11,000원을 혜택받고 22,000원 이하이면 50%로 혜택을 받습니다. 기초연금 대상자가 아닌 분들은 SK, LG, KT 3사의 LTE폰 이용 대상자는 LTE 시니어 이용 대상자 16,500원에서 37,400원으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 외 온가족 할인도 가능하고 선택 약정도 중복 가능하다는 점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 혜택, 영화관 경로 할인 5,000원에 관람이 가능하십니다. 지금 코로나로 문화생활이 잠시 주춤하지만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영화관 경로 할인 5,000원 적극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 번째, 공공기관 건설주택 공급 우대 LG 등 공공기관에서 공급하는 주택을 우선 공급받을 수 있는데요. LH 등 공공기관에서 공급하는 주택을 우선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시니어 창업 컨설팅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공공임대주택의 경우 우선 공급이 대상이 됩니다. 적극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곱 번째, 지하철과 도시철도 무료 승차, 신분증으로 증명만 되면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. 여덟 번째, KTX 새마을호, 무궁화호 철도요금이 30% 할인되고 KTX 새마을호는 토요일과 공휴일은 혜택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. 아홉 번째, 국내 비행기 할인 혜택, 국내선 항공요금이 10% 할인이 됩니다. 열 번째, 국내 여객선 할인 바닷길인 여객선 요금도 운임의 20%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열한 번째, 고궁, 능원, 국공립 박물관, 국립공원, 국립공원, 국공립 미술관 모두 무료 입장이 가능해집니다. 12번째 혜택인데요. 국립국립국악원 50% 할인 혜택이 됩니다. 13번째는 틀니 임플란트 70% 할인된다는 혜택인데요. 단 임플란트는 무한정이 아니고 평생 2개만 해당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14번째 혜택입니다. 의료 혜택이 중요한데요. 폐렴구균, 인플루엔자 접종 무료가 가능합니다. 15번째 혜택인데요. 치매, 뇌졸중, 중풍 등 노인성 질병이 있거나 거동이 불편한 65세 이상은 노인장기 요양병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받고 1등급 부터 5등급까지 있는데요. 1등급은 145만 6,400원, 5등급은 98만 800원을 국가로부터 매월 지급을 받습니다. 전동 침대, 휠체어, 보행차, 목욕의자, 안전손잡이 등 복지용구들 구입하는데 구매비 연 16만 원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모든 등급에 해당이 되는데 연 160만 원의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. 힘겹게 실내에서 이동될 때는 3등급은 방문요양, 방문간호, 방문목욕을 받을 수 있고 본인 부담 15%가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노인장기요양병원 콜센터 1577-1000으로 전화하시면 자세하게 안내가 됩니다. 16번째 혜택인데요. 치매 안심 서비스, 치매 선별 진단, 예방교육 참여가 가능합니다. 17번째 혜택, 독거노인 응급안심 서비스, 응급알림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. 위급시 안전요원들의 출동하는 서비스입니다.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18번째 혜택, 혼자 살고 있다면 노인 돌보미 서비스는 노인 생활지도사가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건강상태, 생활실태, 목욕, 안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. 노인 돌보미 서비스는 가까운 주민센터 또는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로 전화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19번째 혜택입니다. 정부나 지자체가 운영하거나 정부 지자체가 지원하는 경비로 운영되는 법인이 설립한 공연장을 무려 50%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20번째 혜택입니다. 아직 건강하고 일하고 싶다면 시니어 일자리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. 노인복지관, 시니어클럽, 대한노인회를 통하여 거리환경 지킴이, 소규모 사업, 공동운영 같은 일자리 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한국노인인력개발원 02-6007번에 9113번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. 21번째 혜택인데요. 고령자 고용지원 혜택 기업이 65세 이상 고용하면 2년간 월 30만원씩 지원을 받아 총 720만원의 고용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22번째 혜택인데요. 각종 세제 혜택 상속세가 공제되고 1인당 3천만 원까지 공제를 해줍니다. 23번째 혜택인데요. 양도소득세가 공제됩니다. 부모와 자녀가 따로 살고 있다가 살림을 합할 때 양도소득세가 면제되는데요. 아버지가 60세 이상이거나 어머니가 55세 이상일 때 부양가족 공제 대상 먼저 매매한 집을 3년 이상 보유했고 세대를 합친 후 2년 내 매매할 경우 공제 대상이 됩니다. 24번째 혜택인데요. 생계형 저축 비과세 세제 혜택 3천만 원 이하의 생계형 저축 이자소득, 배당소득은 비과세가 해당이 됩니다. 65세 이상은 비과세 저축이 가능하고 비과세 세금 혜택이 있기 때문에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25번째 혜택인데요. 공공기관이 건설하는 주택을 우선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. 임대주택도 우선 공급 대상이 됩니다.
26번째 혜택입니다. 경로우대 공제 부양가족 중 65세 이상이 있다면 1인당 연간 100만원을 공제해 줍니다. 70세 이상인 경우는 최대 150만원을 공제해 주니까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27번째 혜택인데요. 의료비 추가 공제 의료비 전액을 추가 공제하는데 이것은 직접 전화를 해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28번째 혜택인데요. 컴퓨터 IT기기 교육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컴퓨터 활용 IT기기 교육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29번째 혜택입니다. 생애 주기별 건강검진 서비스 본인 부담금은 없고 기본 건강 이외에 골밀도 검사, 노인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30번째 혜택입니다. 외래 진료비 감면, 동네 의원, 병원, 약국서 진료를 받으면 비용을 감면해 주는 제도입니다. 지금까지 기초연금 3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첫 번째 가장 큰 혜택부터 외래 진료비 감면까지 30가지 혜택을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. 만 65세 1956년 이상 출생하신 어르신들 노인 혜택은 정부에서 무료로 지원하는데요. 놓치지 말고 꼭 챙겨서 혜택을 다 받으셨으면 합니다. 오늘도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3일 경제독립TV는 정부 무료복지 혜택을 가장 빠르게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가장 빠르게 정보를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